나의 자녀들아, 누가 하늘 보좌 버리고 성육신했으며 너희와 동고동락하고 먹고 마시며 가르쳤느냐? 누가 너희를 대신하여 죄짐을 지며 수치를 당하고 매맞고 피 흘리고 고난받고 죽었느냐? 또 누가 너희를 대신하여 죽은 후 하나님의 권능으로 부활했느냐? 누가 자신의 피로 너희를 씻어주고 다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새 사람 만들 수 있느냐? 누가 나처럼 온 인류를 무차별적으로 사랑했느냐? 도대체 누가 너희를 약하고 패역한 세상 속에서 지키고 보호하고 양육하고 인도하여 영원 천국에 들어가게 할 수 있느냐? 지금까지 어느 누가 너희 안에 들어가 영원히 살고자 했느냐? 하늘과 땅의 어느 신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여 너희를 자신의 자녀 삼고자 했느냐? 자신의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다 주었느냐? 바로 그자가 하나님의 아들 나 예수다. 내가 이같이 한 이유는 천부께서 이를 명하셨기 때문이다. 그럼 내가 이 조건을 충족해야만 너희가 내 피로 죄 씻음 받고 영생과 성령 충만을 받아 나와 함께 성화의 길을 완주할 수 있도록 천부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어둠이 가득한 이 약한 세상에서 나 예수만이 구세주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를 마음에 모시고 나를 등불 삼아 성화의 길을 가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자로다. 특별히 오늘 밤과 같이 악령과 사탄이 대한민국 땅을 집어삼키려 하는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영접하여 마음에 모시고 나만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즐거움의 기름을 부어주고 영생의 말씀을 끊임없이 공급하리니 누구든지 나고 생명의 말씀을 먹고 마시고 입고 진리로 단장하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받아 그리스도의 신부로 성화되어 가는 자는 다 복되다. 이런 자들이야말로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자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긴 후 나와 함께 내 아버지 앞에 당당히 설 자들이다. 그러므로 이 같은 소망을 품은 자들에게 시편 이십삼 장을 내려주리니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새기고 깨달아 마음판에 새기고 마침내 실천하여 복을 누리라. 이 축복의 말씀에 아멘 하는 자들에게는 보혈의 샘에서 정결케 하는 피가 쉼없이 흘러나와 그의 양심을 씻어줄 것이요 그의 은혜의 잔은 성령으로 늘 차고 넘치리라. 배 일어나고 너희는 천부의 은혜 곧 영생과 진리의 말씀과 나의 보혈과 성령의 이름과 불로만 정결해지며 거듭나고 자라고 장성하여 마침내 불멸 불사의 거룩한 몸을 입게 되느니라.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이 영감의 메시지를 받아 적은 다윗은 비록 무학이었으나 이걸 하나로 모든 시인의 왕이 되었으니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만큼 사랑받는 시가 없었다. 그가 여타 시인들과 다른 점은 그 어떤 위대한 천재성, 영감, 직관, 통찰, 시정조차 비교될 수 없는 초월적 기름부음을 넘치게 받았다는 사실이다. 또한 시대와 지역을 초월하여 무수한 사람들이 이 시를 사랑하고 묵상하나 그 속에 감추인 신비를 발견하여 누리는 자는 심히 적으니 내가 오늘 너희의 눈을 열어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배의론하고 네버 다윗은 나 예수가 자신의 주요, 구세주요, 왕, 신랑, 아버지, 친구, 벗, 형제, 스승, 상담자, 목자로 섬기고 따르고 동행하며 나와 사랑과 우정의 친교를 나누었다. 또한 나를 보호자, 변호자, 전사, 공급자, 인도자, 양육자요, 산성, 요새, 바위, 구원의 뿔, 방패, 등불, 힘이라고 즐거이 고백하며 늘 의지했을 뿐만 아니라 전심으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렸다. 특별히 이 시에서 다윗이 나를 목자로 고백한 이유는 자기 자신이 목동이어서 이 용어가 가장 친숙했기 때문이다. 그는 양들을 사랑하여 푸른 초장과 맑은 시내로 인도했으며 더위와 추위를 무릅쓰고 어떤 때는 밤잠을 자지 않고 양들을 지켰으며 곰이나 사자가 공격할 때면 목숨을 걸고 싸웠다. 또한 양떼를 몰고 위험지대를 통과해야 할 때가 종종 있었고 왕이 된 후에도 원수들과 끊임없이 대치하고 있었는데 그때도 내가 늘 다윗과 함께함으로 위로해주고 어디를 가든 이기게 했으니 이는 자신이 의롭고 지혜롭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았기 때문이다. 또한 다윗은 당시로서는 감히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파격적인 표현, 곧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라고 당당히 고백했는데 이는 평소 나와 그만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하루 종일 양들을 돌보는 육신적으로 고되고 힘든 삶을 살았으면서도 이를 불평하거나 신세를 한탄하기는커녕 충만한 생명력과 삶의 환희를 느끼며 지냈으니 이는 항상 나를 주목함으로 내 빛을 받아 기쁨을 누릴 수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다윗의 머리에 기름 부어 지혜와 용기로 충만케 하고 직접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고 양육하고 돌보고 지켜주고 안아주고 업어주고 무등태워 키웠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비록 보잘것없는 자였으나 실은 열두 사도와 마찬가지로 제왕 나 예수로부터 직접 배운 수제자이다. 곧 내가 다윗을 목동으로 삼게 하는 이유는 내가 그를 이스라엘의 목자, 유대인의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제왕 수업 과정을 거쳐야 했기 때문이다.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라는 고백 속에는 스스로 애쓰는 대신 주님의 인도대로만 따르면 내 안에서 참 안식과 풍요를 누릴 수 있다는 뜻이 담겨있다. 얘들아, 너희 중 다수는 나귀와 소처럼 사람의 종이 되어 허리가 휠 정도로 일만 하고 있구나. 오직 부모가 없는 고아, 남편 없는 과부만이 생계를 걱정하고 이같이 스스로 벌어먹어야 하느니라. 하지만 나는 너희의 아비요 남편이 아니냐.
그러므로 너희 모두는 나에게 삶 전체를 맡기기만 하라. 그러면 어떤 일이든 노동이 아닌 즐거움과 행복 그 자체가 될 것이요, 무엇이든 구한 대로 풍성히 받아 누릴 것이며 나를 경외함으로 감사와 찬송을 끊임없이 올려드리게 되리라. 또한 다윗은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했는데 이는 단순히 만족한다는 뜻을 넘어서서 필요한 것은 구한 대로 얻을 수 있고 때로 갈증이 온다 해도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항상 옆에 있다는 것을 자각한 상태라는 의미다. 그리고 내 영을 소생시키시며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고백했듯이 그런 나 예수가 단지 육신적인 문제는 물론 영적인 부분들을 충족시켜 주시는 영의 목자라는 것을 깨달은 자이다. 그러나 예수는 잠자는 영, 죽은 영, 죽어가는 영, 병든 영을 회복시키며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선한 길, 빛의 길, 의의 길, 정직한 길, 생명길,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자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길을 지날지라도 두렵지 않다고 고백했는데 이는 저가 나를 온전히 신뢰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어느 곳을 가든 나 예수와 함께할 때가 가장 안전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이뿐 아니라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고백했듯 비록 원수가 자신을 해하려 해도 그때가 오히려 나의 보호와 높임과 축복이 차고 넘친다는 것을 깨달았다. 배일어나고 하나님의 일은 주시는 것과 영광을 받는 것이요 사람의 일은 구하여 받고 감사하는 것이니 이는 너희가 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얘들아, 이 세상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으니 곧 자기 자신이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사탄이 주인인 자가 있으면 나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자가 있다. 배일어나고 다윗은 세 번째 부류니 그러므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수 있었다. 곧 다윗은 나 예수가 선한 목자임을 알았으니 나에게 삶 전체를 즐거이 맡겼으며 전심으로 나를 사랑하고 따르고 의지했다. 또한 그는 자신이 나 곧 예수를 따르면 그때부터 모든 축복과 은혜가 자신을 따르게 된다는 비밀도 발견했으니 배일어나고 세상 사람들 일평생 부와 명예를 쫓아다니나 다윗은 나를 따름으로 그 모든 축복이 자신을 쫓아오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또한 궁극의 복은 바로 나 예수 안에 있고 나 자신이 복 그 자체라는 것을 각성했다. 또한 나는 저의 간구를 뿌리치지 않으며 구하는 것을 부족함 없이 채워주는 자라는 것을 경험적으로 깨달았다. 이 세상에 많은 성자와 의인과 영웅호걸이 있었으나 다윗이야말로 내 마음에 합한 자였으니 일평생 나만을 높이고 사랑하여 가까이하고 따르고 의지하고 경외하는 자, 나에게 감사하고 나와 동행하고 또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는 자였으니 지금 나와 함께 천국에 있도다. 대한민국 국민들아, 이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자칭 신들 중에 나와 같은 자가 어디 있느뇨? 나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만든 창조주요 전능한 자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요 영원 천국의 주인이다. 또한 죄와 상관없는 거룩한 자요 생명의 주요 진리 그 자체요 참빛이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만물을 지켜보고 붙드는 너희 아버지로다. 또한 나는 행한 대로 갚아주는 하나님이니 곧 너희가 구한 대로 바란 대로 믿은 대로 선포한 대로 명령한 대로 축복한 대로 말한 대로 믿고 심은 대로 뿌린 대로 실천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믿음으로 이 시편 이십삼 장 내용을 각자 개인을 위해 반복하여 묵상하고 외울 뿐만 아니라 내가 적어준 대로 너희 국민에게 새롭게 적용하여 동일하게 반복하고 깨달아 마음판에 새기면 반드시 같은 축복이 너와 네 가족과 네 국민에게 임하며 심지어 더 넓게 적용하여 지구촌 사람 모두를 위해 기도하면 세계 전역에 이 축복이 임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는 대한민국의 목자시니 우리 민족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머리에 부으셨으니 우리의 잔이 넘치나이다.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우리를 따르니 우리 민족이 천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무엠네레 에르니리기아라벤네케데사티카로네테메세네아 알지네레 레베레디기아트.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과연 이 세상의 모든 인류, 나라와 민족 간의 너희 개개인은 물론 너희 국민 전체가 이 다윗처럼 나를 선한 목자로 여기고 일생을 맡기며 살아감으로써 시편 이십삼 장에 넘치는 축복을 받아 누리는지 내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보리라.